이야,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다 먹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천천히 먹어.
아, 이야, 이거. 우리 매형하고 누나하고, 음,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네. 예? 예. 진짜 오늘 시골에 구례 가서 우리 그저 외숙모, 음, 그저 제니미 누나 엄마 어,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임실 호국원에 에, 안장되어 계신 외삼촌, 큰외삼촌 하고 같이 같이 봉안해 놓고 그러고 올라왔습니다. 지금 매형하고 누나하고 저 송파에 사시는데 송파 집에 들어가시기 전에 예, 저 고생했다고 예, 삼계탕 음, 먹여서 보낸다 그래가지고 어, 삼계탕 이렇게 누나가 사주, 사주셔서 지금 먹고 있습니다. 음.
잘 먹겠습니다.
<laughs> 매형, 아이고 인환이 매형, 재님이 누나 정말 오늘 고생하셨고요. 진짜 예, 잘 먹겠습니다. 예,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육일 일요일입니다.